오늘 단국인사이드에서는 개강 이후 꾸준히 거론되고 있는 학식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대학은 코로나로 인해 대면 수업이 사라지면서 학생 식당 운영을 잠시 중단했었는데요. 작년 중순부터 기존과 다른 업체와 계약하며 새롭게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재개된 대면 수업과 함께 학생 식당 이용이 늘면서 현재 학식에 대한 반응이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업체가 바뀌면서 학생들의 기대가 컸던 만큼 가격에 비해 떨어지는 맛과 질에 실망이라는 목소리가 컸는데요. 반면에 코로나로 인해 좋은 조건의 업체와의 계약이 어려웠을 뿐더러 우리 학교 학생식당 이용률이 실질적으로 낮기 때문에 이에 맞는 가격과 맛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논란이 되었던 위생상태입니다. 개강 이후 우리 대학 에브리타임에서는 학생식당의 위생을 지적하는 글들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데요. 수저에 음식물이 묻어 있거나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오는 등 불량한 위생상태에 학생들의 불만의 목소리는 커졌습니다. 지속되는 코로나로 인해 대면 수업이 어려웠던 지난 기간 동안 우리 대학은 업체 선정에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쉽지 않은 업체 선정이었던 만큼 부정적인 반응이 안타깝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마음 편히 학생식당을 운영할 수 있길 바라며 이상 단국인사이드 진행의 박수인이었습니다.